I can tell you're the type of girl that's got good things to say.
어서 오세요.
Got a big bright heart that could match your eyes like the stars up in outer space. And that's why I'm gonna take a chance. I see you there, please take my hand out on the floor. There's nothing I want more than to offer you this dance. With every smile, you got me wishing on every star beyond my reach.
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.
Ooh, you've got who you and I could be.
매장에서 드시고 가세요. 네.
If there was ever a love that felt so perfect, gotta believe it's you and me. You're the only one that I'll ever want. So come and dance with me.
야, 나 왔어.
왔어?
아는 척도 안 하고.
카톡 보낼 때가 있어가지고. 그리고 사진 진짜 잘 나온대.
여전하네.
응.
진짜 왜 더 예뻐졌지?
진짜 뭐야. 너가 더 예쁘거든.
아니, 진짜 관리 받았어?
아니, 나 퍼스널 컬러 진단받고 립 바꿔서 그런가?
응. 퍼컬? 너 뭐 나왔는데? 나도 얼마 전에 받았거든.
진짜? 난 고마워.
어, 나 덕후? 근데 원래 한국인들은 너처럼 보범이 엄청 흔하대. 격클은 별로 없어서 립도 고르기 어렵다.
아니야. 너 지금 립 되게 잘 어울리는데?
아, 진짜? 너 그옷 어디서 샀어?
이거? 그냥 인터넷? 근데 너랑은 스타일이 좀 다른 것 같은데.
그래? 나도 요즘 그런 스타일 보고 있어서 데이트룩도 사야 되고.
지금도 충분히 예쁜데 뭐. 근데 데이트룩? 뭐야, 남친 생겼어?
아니, 뭐, 남친은 아니고 그냥 연락?
<laughs> 뭔데? 어떻게 된 건데?
아니, 얼마 전에 지연이가 같이 가달라고 해서 꽈팅했거든.
커팅? 어때, 어때? 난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그냥 뭐, 별 기대 안 하고 갔는데 괜찮은 사람이 있는 거야. 옷도 잘 입고 비율도 좋고. 근데 그 사람들 계속 나만 보는 거 있지.
얼굴은 잘생겼어?
그냥 뭐 흔한? 흔한 말고. 아니 근데 애들은 자꾸 나보고 눈이 높다는 거야.
뭐야, 완전 잘생기셨는데?
야, 진짜?
응.
야, 너까지 그렇게 말하는 거 보면 진짜 잘생기긴 했나 보다.
남자는 무조건 다정해야 된다.
맞지? 아니, 근데 이 오빠 연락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귀찮다니까? 아니, 막 자꾸 뭐 물어보고 자기 어디서 뭐 하는지 계속 얘기하고. 아, 맞아. 어제는 아침 수업 있다니까 막 빨리 자라고 걱정하더라니까? 이런 게 다정한 건가?
이미 넘어왔네. 완전 다정한데?
그래. 너도 꽈팅 한번 받아볼래? 내가 오빠한테 얘기해줄게. 넌 예쁘니까 바로 될 듯?
아, 아니, 괜찮아. 난 그런 데서 만나는 건 좀 별로라.
아니, 방금 오빠 카톡 와서 나 오늘 옷 입다. 이런 스타일 좋아하나?
그 오빠가 너 오늘 입은 옷도 알아? 아, 오기 전에 만났어?
아니, 궁금하대서 사진 보내줬지.
어, 뭐야. 너무 들이대는 거 아니야? 조심해. 뭔가 별론데?
아, 아니야. 그, 작년에 전역해서 복학한 지 얼마 안 돼서 친구가 별로 없대. 심심해서 그런가 보지.
전역한 지 얼마 안 됐다고? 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갓 전역한 복학생이야. 오랜만에 나오는 사회지, 군필이지 잘생겼지. 패기 넘칠 때라니까 지금이. 그리고 막 외로워서 그냥 만나는 사람도 많고 지금 이렇게 들이대는 거 보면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그런 거 아니야.
내가 좀 말을 심하게 했나?
그리고 관상은 과학이야. 몰라?
아니, 근데
어? 어, 김민찬. 복학했다더니?
선배, 여기서 알바해요?
공강나네, 말. 야, 우리 술 한번 마셔야지.
복학해서 제일 많이 듣는 말. 한번 날 잡아요, 선배.
너 말로만 그러지 말고. 뭐 마실래? 아?
응.
아, 내가 사줄게.
어, 역시 선배님, 최고!
잠깐만.
감사합니다.
헐, 나 커팅했던 오빠인데? 뭐지? 잠깐만. 오빠! 뭐야? 공강이야? 답 없어서 바쁜 줄?
어, 아니, 나 학교 수업이라 바빴어서. 혼자 왔어?
나 동기랑. 오빠 혼자 왔으면 같이 있다가.
어, 그럴까?
지은, 잠깐 같이 있다 가도 돼?
어, 괜찮아.
아, 근데 괜히 저 껴서 불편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뭐, 친구도 생기고 좋죠.
맞아. 지은이도 복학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는 애들 별로 없대.
아, 그러네. 그럼 그거 이 학년 영어 토론 듣겠네요?
네. 근데 그거 몇 번 빠져가지고, 그거 들으세요?
네. 그 팀플 할 때 같이 해요. 저도 아는 사람 없어서.
너무 좋죠? 아, 근데, 소연아, 괜찮아? 아니, 둘이, 아니, 소연이 너랑 연락하는 분이니까 괜찮나 해서.
아, 뭐래. 그냥 친구지. 넌 연락한다고 다 썸이냐?
아니, 아까는,
아, 과팅에서 그런 거 없어요. 다 탁과 친구랑 그냥 친구 하려고 하는 거죠, 뭐. 지훈 씨도 과팅 해봤어요?
아, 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.
아, 저도 별로긴 한데 친한 동기가 한 번만 가달라고 부탁해서 간 거예요. 근데 민망하네.
왜요?
무시.
아, 그러네요.
아, 조별과제 하니까 생각난 건데, 너 윤민이 기억해?
응,
연락도 하나?
가끔? 윤민이가 먼저 연락해서.
아니, 우리 동기 중에서 윤민이라는 애가 있었거든? 근데 지은이 얘 휴학했을 때 윤민이랑 같이 조별과제 하는데, 와, 진짜 힘들었거든.
무슨 일 있었어?
아니, 조별과제 하면서 남자 둘, 여자 둘 하는데, 이렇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여우같이 구는 거? 팀플 회의 때 남자애들 시선 끌겠다고 막 억지로 웃고 그랬다니까?
윤민이가 원래 잘 웃긴 해. 근데 소연아, 우리 다른 얘기 할까? 민찬 오빠도 있고 한데. <laughs>
그래, 너무 뒷담 같다.
이게 왜 뒷담이야. 그냥 내가 좀 속상했다 이거지. 근데 나도 mbti 알 것 같아.
갑자기? 아, 서로 mbti 몰라?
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너 완전 T지?
나? 왜?
T가 약간 공감 능력 떨어지잖아. 좀 그 이성적이라고 해야 되나? 나는 F라.
음, 나 이에스에프제이야. 나도 F긴 한데 모든 거에 공감이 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.
아, 사실 내가 T인데 T가 별론가? 별로예요?
아, 티가 똑 부러지잖아. 너가 그래서 그런가?
글쎄, 난 엠비티아이는 잘 안 믿어서. 사람 성격을 열여섯 가지로 나눌 순 없잖아. <laughs>
그건 그치. 아, 지훈, 너 곧 수업 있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난 지금 나가야겠다.
아, 나도 가봐야 돼. 그 학교 가시는 거면 저랑 같이 갈래요?
아니, 그럼 다 같이 나가자.
소연, 너도 학교 쪽으로 가?
아, 나 수업 끝나서 집으로?
반대 방향이네. 또 보자.
잘 가, 소연아.
잘 가. 수업 잘 듣고.
지훈 씨, 번호 줄 수 있어요?
어, 네. 핸드폰 주세요.
정윤 언니?
어, 수연이 안녕?
뭐야, 왜 울고 있어요?
어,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거 팬더 영상 보는데, 이거 할아버지랑 팬더로 헤어져야 된다.
아,
어, 아, 난 이엔에프피라 이런 것만 보면 눈물이 방방 난다? 근데 쏘 웬일? 건강이야?
네. 친구 끝날 때까지 조금 잘까 하고.
아, 어, 쉬어, 쉬어.
근데 언니,
응, 왜?
언니는 친구가 언니 썸남 앞에서 언니 말 끊고 막 그런 행동하지 말래. 별로라고. 그럼 어떨 것 같아요?
나? 어, 나는 완전 상처받을 것 같은데? 왜, 왜, 왜? 무슨 일 있었어?
아니, 지, 아니, 그 제 친구랑 오랜만에 만났는데 거기에 제 썸남이 왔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다른 동기 때문에 힘들다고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보고 뒷담 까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썸남은 모르니까 다른 얘기하자고 막 위해주는 척하고.
헐, 뭐야. 야, 네 친구 mbti 뭔데? 완전 T 같아.
그치? 티 같죠?
어, 이엔티피. 이엔티피가 완전 팩폭러잖아. 걔네는 자기 말이 다 맞는 줄 안대.
어.
암튼, 그래서?
저 딱 T 같아서 친구한테 mbti T 아니냐고 그랬더니 자기도 F라고요.
에?
에이, 완전 T야. 딱 이엔티피인데 뭘.
그쵸. 근데 자기가 이에스에프제이라고.
아, 진짜? 아, 근데 F일 수도 있겠다. 네 친구는 네 썸남 입장에서 생각해준 걸 수도?
그러면 제가 무안할 건 왜 생각 안 하는데요? 하, 공감 능력 진짜 제로라니까요.
아니야, 아니야. 생각해봐. 네 친구는 혹시 그 남자애가 너 이상하게 볼까 봐 나름대로 네 이미지 지켜준다고 현실적으로 판단해서 행동한 걸 수도 있어. S 기질이 있다며.
예? 근데 그게 그렇게 된다고요?
어, 이에스에프제이면 사교적인 외교관 유형이네. 그러면 혹시라도 트러블 생길까 봐 어, 미리 중재해준 걸 수도 있네.
아니야. 아무리 생각해도 저 맥이라고 한 것 같아요.
쏘, 봐봐. 만약에 네 얘기 듣다가 네 썸남이 진짜 오해해서 그냥 가버렸다고 치자. 그러면 그 친구 입장에서는 너는 이백 퍼센트 상처받았을 거고, 뭐랄까 자기가 중재를 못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.
아니 근데 현실적으로 누가 얘기 중간에 막 가요?
아니 그래서 내가 만약에라고 했잖아. 암튼간에 야, 이거 성향 진짜 무시 못하는 거다. 그래서 쏘는 엠비티아이가 뭔데?
저는 이에스에프피.
S. 대박. 맞네. 너 에프피야? 너 에프피여서 그런 거야. 야, 에프피 성향이 뭔지 알아? 멘탈 완전 쿠쿠다스에다가 화가 나면은 막 감정이 이렇게 막 휩쓸리는 거거든? 대박이다. mbti 역시 과학이야. 와, 소름이야.
가.
근데 아무리 그래도 대놓고 네 앞에서 그러는 건 좀 심하긴 했어. 너 엄청 상처받았을 것 같아.
그죠? 그리고 나서 둘이 저 두고 사라졌다니까요?
뭐? 야, 그건 완전 다른 문제지. 그건 바람이잖아, 바람.
아니 바람은 아니고.
뭐 그 남자애는 엠비티아이가 뭐니? 근데 그런 성향이 있다? 그렇게 의도치 않게 플러팅하는 성향이 있어요, 또. 아, 잠깐만.
또 mbti.
잠깐, 잠깐. 그러면은 너 두고 그 여자애한테 갈아탄 거야? 아, 소름 돋지.
아니 선배 바람은 아니에요.
어, 내가 아는 애는 아니겠지. 아니야, 아니야, 말하지 마. 나 안 들을래. 어.
아니 근데 선배 바람은 아니에요.
그래, 바람은 아니지.
아,
아이.
안녕하세요 선배.
어, 놀래라. 야, 너는 왜 지금 오냐?
야,
어, 놀래라, 너 왜.
너가 이제 불렀잖아.
뭔 얘기죠?
아, 그냥 뭐 쏠 피우고 있었지. 아이고, 웬일이야.
야, 얘 또 mbti 강의했지?
고민 상담이라고 해줄래?
제 속상했던 일 얘기하고 있었어요. 근데 선배, 저번에 왜 안 왔어요?
뭐? 아, 술? 아, 귀찮아가지고.
에이, 선배 근처였잖아요. 다 들었는데?
야, 귀찮아서가 아니라 얘 극 아이라서 낯가려서 안 간 거야.
야, 너 mbti 프렌즈로 그만 씌워라, 좀.
머리 이거 하지 말라고 했다.
아, 그날 진짜 피곤해서 미안, 미안.
음, 그럼 다음에는 빼지 마요.
그럴게.
어? 근데 너 어디 갔다 온?
아, 나 저기 사거리 카페.
이 멀리도 갔다 왔다. 안 귀찮냐?
뭐가 엎어지면 코도할 거린데.
엎어져 봐라. 커졌나 한번 보게.
야, 너 과제는 했냐?
맞다. 나 과제 내야 되는데. 아, 아. 어? 어? 나 유에스비. 나 유에스비 없어졌다. 나 유에스비 봐봐.
또 놓고 갔지.
와, 와, 감사합니다.
주세요.
치킨 못할 것 같지? 줄게요. 전이니까 줄게요.
아!
줄게요.
아, 괜히 지금.
줄게요.
이거 가져가, 씨.
두 분 사귀세요?
그래, 너 왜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냐.
뭐 어딜 봐서 갑자기.
아니 무슨 일 년 만난 커플처럼 잘 맞길래요.
야, 이게 무슨 여친 대하는 거야? 그냥 여동생이지.
아, 그치, 뭐 그냥 이렇게 편한 뭐 남매 같은 뭐 그런 사이지 뭐.
저 친구 끝났다 해서 먼저 가볼게요.
어, 어, 쏙 가.
어?
힘내. 알겠지? 가. 뭘 봐.
아, 너 그거 전공 수업 필기했냐? 나 예비군 때문에 못 갔잖아.
어, 나 당연히 했지. 넌 특별히 빌려준 친구니까.
어, thank you. 아, 나 근데 오늘 너네 집 가도 돼?
어? 우리 집은 가, 갑자기 왜?
왜 너네 집 가서 밥 먹고 가게? 왜? 오늘 안 돼?
아, 아니, 되지, 돼. 어, 치, 친구니까. 어. <laughs>
아니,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선 긋는 거 같지? 서운하게.
야, 내가 무슨 선을 그어.
너 계속 아까부터 친구 친구 강조하잖아.
아니, 그러면 친구한테 친구라 그러지. 그러면 뭐, 뭐라 그러냐?
근데 또 뭐에 삐졌는데?
아, 너 아까 설마 여동생? 그것 때문에. <laughs>
아, 뭐래? 아니거든?
야, 아까 남면하고 한술 더 뜬 게 누군데 왜 삐지냐?
놔라. 셋, 둘, 하나.
알았어. 그래, 가자, 친구야.
아씨, 나 이거 아닌데.
안 들려, 뭐라고, 친구야?
아니, 그, 밥은 네가 하라고. 그러니까 같이 가. 어디 가냐.
아, 밥 뭐, 뭐 먹을래?
밥 하기 귀찮으니까 우리 가위바위보해서 시켜 먹자.